N제곱이 짝수이면 n도 짝수이다. 대우가 뭐야? n이 홀수이면 n제곱이 홀수이다. 이렇게 하시면 되죠. 자, 그러면 이걸 증명하려면 n이 홀수이면 n은 이 케이 마이너스 일 꼴이면 얘를 제곱을 하면 묶었을 때 뒤에 제곱해서 묶어봐요. 왜 두 배로 묶고 있어? 두 배로 묶어야 이 곱하기 얼마 하고 이 뒤가 숫자가 없으면 짝수가 되는 거고 일이 남으면 홀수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일이 남아서 전개를 하려면 사 케이 플러스 일에서 n제곱은 홀수인 게 맞네요. 자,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너희가 그렇게 풀어주면 되죠. 이것도 대우를 똑같이 하고 그러면 엠엔이 짝수이면 모두 짝수이면 서로소가 아니다. 그냥 몇 개만 해볼게. 지금 급한 것은 아니어서. 서로소가 아니다. 자, 그러면 짝수면 어떻게 돼요? 일단 약수가 최대 공약수가 일이 아니잖아. 최대 공약수가 m과 n이 최대 공약수가 일이 아니잖아. 최대 공약수가 일이어야 돼. 서로소는 아니므로.